네, 그러고 보니까 이거를 게임 캡처를 안 하고 있었네. 잠시만요. 게임 캡처로 보는 게 훨씬 깔끔하기 때문에. 자, 저는 잠시 커피 좀 가져오겠습니다.
아, 오, 좋고요. 아, 저희 페이스하고 뱉는 애야? 어, 많이 오케이. 열어주세요. 따주세요. 나 치료킷 4개 남았다.
여기 막혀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마지막인 것 같은데? 여기 막혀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마지막 같은데?
금요일인데.
불금은 게임이지. 응? 라기님 1번 스킬 뭐예요?
와!
불신발 달린 거?
그거 점프하는 거예요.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요.
하늘로?
그 자리를 회피할 수 있어요.
그렇구만.
붕.
가나요?
출발!
와우. 지옥이다.
어디가 지역이죠?
여기요.
아예 벌써부터, 시작부터 장난 아닌데? 와, 이거 엄청 많이 나온다.
올라가.
지켜라, 와보님을 지켜라. 고고, 고고. 다음 지역으로 고고.
고! 위로.
여기다, 여기다, 여기.
옆으로. 위로.
럭키가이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럭키가이님.
<laughs> 나와요. 바보는 하는 거 아니에요.
열렸다, 열렸다.
전원이 없어. 전원 켜고 와야 돼.
전원을 어떻게 넣는 거지?
아마 여기 맵에 퍼져 있을 거예요.
아! 한 대 맞았어.
스카님 들어오세요.
아. 안 돼.
아래 저 공룡알.
잘못 눌렸어. 공룡알이요?
아니 왜 용접이 안 되지? 뒤로 와보세요, 뒤로.
페이스 할까?
아예 안에 용접 안에 있어.
어이씨, 칼빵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5마리가 몰려오네.
구르기로 헤비.
근데 그들이 깨어났어. 이거나 먹어라.
그레이트키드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달려!
신라면님 어서오세요.
아까 <laughs> 그렇게 한번 죽었었어요. 아니, 미나호로님 계셨을 때였던 것 같은데.
저 녹색이다.
뭐야, 이거 보스야?
더 센 거예요.
안돼, 스카님 죽는다. 아까 그런 식으로 집단 감염 한번 돼가지고 한번 다 같이 죽었거든요.
뒤를 공격해!
저 빼고 다 죽었거든요.
엉덩이를 노려! 잠깐만요.
공딩이
뭔가 좀 때리,
바닥에 뭐 빠졌는데?
괜찮아요.
온다, 그들이 온다. 모기 온다, 모기. 저 혹시 탄약 상자 하나 가능한가요?
리원! 리원! 지금 그거 와보님한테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금방 없어져.
저는 이거 탄약 상자 하나를 다 못 먹으면은 뭐지? 탄약 부족하다고 아예 먹질 못해요.
다른 총으로 바꿔요.
빡빡빡.
오케이. 끼야우!
내 캐릭 너무 느려.
꼴찌 누구니?
하지만 그래도 꼴찌는 나 아니다.
이거, 불타는 거 굳이 안 때려도 돼요.
오케이.
와, 테슬라.
테슬라 뭐요?
테슬라 혼자 싸우고 있었어. 여기.
아우.
아우치.
이거 회수 못해 테슬라. 실수로 깐 거였는데. 와, 앞에 엄청 많은데?
조심.
마보님 일로 오세요.
뒤로 빠지세요.
마보님 죽는다.
뒤로. 아, 내 등 자꾸 쏴. <laughs> 내 등을 거의 고기방. 전원 들어왔나? 아, 오케이.
그런데 위로 아버님이
들어오세요. Movie, movie, movie.
안돼 안돼.
어? 여기 끝났나?
됐다 됐다. 어, 끝이네? 킬수 보소. 다행히 저는 저의 맡은 바 역할을 잘하고 있는 듯하네요.
네, 시끄럽고요.
신라면 왔다 갔네? 아닌가? 있나? 신라면! 그게 왜 노잼이에요? 아, 근데 약간 더 빡셌으면 좋겠는데 나는 솔직히 좀 덜 빡셈.
난이도를 보통으로 올리면 또 어렵겠죠?
어떤 거?
헬파티 돼요, 헬파티.
세무기.
헬파티.
수류탄. 가실까요?
가우.
여기, 다시 시작이구나. 아파, 아파, 아프다.
칼빵! 칼빵!
화염방사기가,
칼빵!
아, 누가 불탄다. 아, 어,
어어어어, 아!
아,
라기님 개돌한다. 라기님 개돌하고 물렸다.
오케이.
어우, 여기 또 개 나온다. 조심하세요. 지금 그 얼굴 붙는 애 한 마리 태어났었거든요.
페이스하고,
Facehugger, facehugger.
페이스 껴, 얼굴을 껴놔.
안돼, 안돼. 나 물렸어.
귀척금지, 은반지 귀척금지.
힝. 와, 네, 스카님 죽는다. 스카님 죽는다.
이거
스카님 죽는다.
<laughs> 내 구석에 깔았어.
칼빵!
겁나.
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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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그를 상대하는 마린의 느낌을 알려면 난이도를 높이라는데요. 왼쪽으로 가야 되니?
하나님은 피가 왜 그래요? 계속. <laughs>
마보님이 필요합니다.
마보님 죽는다.
위에 해야 된대.
여기 막. 여기. 푸셔야 된다.
칼빵!
거기만 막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칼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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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빵!
이거 근접 콤보 있다.
아, 진짜네?
근접 콤보.
3단 콤보까지 있는데요?
3단 콤보예요. Go, go. Go, go, go.
Let's go.
이거 원래 기술해병 두 명이서 이렇게 싹 해주면은 빨라.
Move now. 해주마는 스카이데이님 혼자! 스카이데이님 혼자 있는다. 와보님도 죽는다. 와보님 죽는다. 안돼, 와보님 지켜라. 안돼, 와보님 죽어요.
탄약, 탄약. 탄약, 탄약.
아, 여기 탄약. 아, 다 드셨네.
탄약 다 까지 마세요.
이거 보호막 안으로는 facehugger가 못 들어오네요. 일로?
아예 넘어가는 거 아니네. 어우!
네, 이제 하나 남았어.
여기 탄약 있다, 탄약.
불탄다.
클릭! 아, 내가 뭐 클릭 못하네.
Understood.
마보님을 지켜라.
Understood. Understood. 여기서 나가요.
장전.
밑으로 가야 되나?
와, 저 부서진다, 저거. 밑으로 가는 길 있나요? 안 열리는 건가? 저 부서지겠는데?
응? 뭐지?
뭐 돌아가는 길이 있는 건가?
안 열려요.
돌아가야 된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일로 오세요. 여기 여는 거 있어요. 칼빵!
내가 여기서 보고 있을게.
칼빵!
오케이, go!
칼빵!
Go!
아! 칼빵!
Go go!
칼빵! 고고! 왜 막다른 길인데?
저,
어휴, 개 많아. 야! 가자, 스카님 가자. 스카님이 앞에 있구나.
가!
천사님 가자.
여긴 아니야. 밑으로. 나, 치료약 한 개 남음.
아! 아!
아?
아! 네, 라기님 죽는다. 우리 다 죽는다, 다 죽는다. 여기 와보님 여셔야 되는데?
야, 들어! 들어와! 가자!
와보님 지켜라. 탈출하려면 와보님 지켜야 된다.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들어오면 끝나! 들어오면.
됐다.
We are showing the reactor back up and running at full efficiency. Great job.
전 아드레날린 갑니다. Go.
준비 완료.
아, 잠깐만요.
일려!
두 분이 탄창 드실 거면 저 딴 거 들어요?
<laughs> 두 명 많이 부족했나봐요.
뭐 상관없어요. 저는 한 탄창 그냥 계속 써야 되니까 그냥 들고 다녔거든요.
요번엔 전투 공병합니다.
그래요.
가까우.
<laughs>
들어와 들어와. 아, 칼빵.
이쪽입니다. 거기 아니에요.
들어와 들어와. 뒤로 안 들어오네. 고고.
오세요. 여기 뭐 있어요? 이 위로 올라가셔야 되네요. 뭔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다.
아, 이 공병 지켜라. 공병을 지켜라. 갑시다 갑시다. 우리 저번에 한 맵에서 막 여러 번 죽어가지고 그만했었나?
오케이!
왜 그만했었지?
근데 여기 다리가 부러졌. 돌아가.
저기 뭐 두 군데 열렸네요.
네. 아래도 갈 수, 여기 아니에요? 맞나?
여러분 어디 가요? 이 풀로 오면 되는데. 여기, 여기, 여기.
밑으로 돌아가는 거야. 밑으로.
아하.
여기, 여기.
아, 그 길이구나. 불 안 타네?
와, 저 밑에 돌아다니는 거 다 보여.
와우.
이거 1인칭으로 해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
1인치 하면 무서워서 못할 것 같아요.
라기님, 이거랑 비슷한 게임 1인칭이 데드스페이스라고 있는데,
마보님은 기저귀 차셔야 되겠네?
기저귀 펴줄게요.
뭐라고요?
데드스페이스 하면 이거 1인칭 하는 느낌일 거예요.
메롱.
나랑.
제가 그 10분 하고 무서워서 그만둔 게임.
메롱. 기저귀 차셨어야죠. 아, 누가 나 때려! 자꾸 산탄총으로 때려. 누구야? 아! 산탄총으로 때려.
제가 데드스페이스 1 튜토리얼 끝나기 전에 무서워서 그만둔 게임이거든요.
잔디님은 겁이 많으신가 보네요.
그래도 라기님보다는 아니죠? 와보님 죽는다. 와보님 죽는다. 자. 아따따이. 아유. 언제 이게 붙어 있었지?
와.
크.
오.
아, 뭐야.
와.
다리가 무너지는 게 아니라 그냥 뚫리는 거였네. 어! 안 돼. 옆에 떨어지면 죽는다.
누가 자살했어요.
조심해라. 옆에 떨어지면 죽는다. 천사님도 떨어질 뻔했는데.
떨어지면
이거 사격하면 죽어요.
아, 스카님 몸소 떨어지지 말라고
몰랐어. 떨어지면 죽는 건지.
희생하셨네.
아.
안돼, 칼빵! 무섭다. 깔아야 되겠다. 모기 좀 어떻게 해봐요? 아니, 자꾸 이거 뭐지, 무기 바꿀 때 1번 2번 누르려고 그래. 오!
어!
와, 두 분 죽을 뻔했는데?
빨리, 빨리.
거의 완전 폭격 수준으로 날라왔어.
뒤로!
가자. 여기 드럼 끝인 것 같은데? 들어오세요.
이거 피해, 해.
들어오면 끝이다.
끝.
빨리 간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구르기로, 구르기로, 구르기로.
도전과제 달성. 저 자꾸 키가 헷갈려요. 벌써 끝났는데?
네, 이거 턴이 짧은 거예요. 투표. 응? 타락도 있어?
투표. 이번에 건 뭔가 좀 스토리가 많이 안 보였네.
아까 전탄은 한 맵 3개? 투표? 투표. 실버링이랑 벨루님.
저는 아무것도 안 떴는데요?
아, 투표.
저 이제 떴어요.
투표.
투표 9번 투표. 스카님이 먼저 떨어주신 덕분에 저희가 살았습니다.